복원하기 위해서 육일오 공동선언 이십삼 주년 되는 이날에 뜻깊은 행사를 이곳 나주에서 하게 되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음, 제가 남해 군수 시절에 나주시장이 신정훈 지금 국회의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이제 좀 명사들을 초청해가지고 어, 명예 일일 남해 군수님으로 모셨는데 제가 한 번 전화를 했습니다. 우리 남해 와가지고 남해 군수 한번 하루 하라고. 그랬더만은 신정훈 시장이 대뜸 하는 소리가, 아, 남해 군은 그 오만밖에 안 되고 그래도 우리는 이십만일 되는데 내가 손해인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리 이야기했습니다. 남해 군수 자리는 앉아만 있어도 장관이 되는 자리다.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하고. 그랬더니 막 바로 아, 형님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가지고 어, 바, 아, 바꿔서 이렇게 한번 테스트 드렸습니다.
그래서 장가를 못 하셨구나.
제가 그때 일일 나주시장을 하면서 <clears throat> 나주에 대해서 나름대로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나주 정신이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나주 정신. 남해도 유배지여서 유배 오신 분들이 인생에 가장 밑바닥에 떨어질 때를 절망이라 하고 인생의 가장 행복한 순간을 절정이라고 하는데 그 절정과 절망조차도 다 뛰어넘는 것, 그게 능절이라고 저는 배웠습니다. 그래서 유배의 정신은 능절의 정신이다. 아, 서포 김만중이가 삼 년 동안 유배하면서 사시남정기를 쓰고 그 사시남정기를 전부 필사본으로 서울 장안에 뿌렸더니만 오 년 뒤에 인현왕후가 복, 어, 복, 복이 되는, 어, 그런 정치적 사변을 겪으면서 아, 아무리 어려워도, 어, 그것을 포기하지 말고 그 시대를 뛰어넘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마음에 새기고 있는데 나주의 정신이 바로 그렇더라고요. 어, 나주는 첫 번째 태조 왕건으로 대표되는 전략적 능절을 했습니다. 모두 다 육지를 통해 가지고 삼국 통일을 하겠다고 하는 그 시점에 바닷길을 통해서 금성을 취함으로써 전략적 요충지를 확보했고 그것이 삼국 통일의 위협을 달성하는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나주에 유배를 왔던 삼봉 정도전은 불교의 나라에서 유교의 나라를 꿈꾸고 세웠으니 저는 사상적 능절을 했다. 아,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로 백호 임제는 황진이 무덤가에 가서 시로서 이렇게 돌아갔지만 그 예술적 재능을 참여하는 시를 지었던 것을 보면은 신분이 분명했던 그 신분이 사이에서 신분을 뛰어넘는 능절을 했다. 이 모두가 나주와 연관되어 있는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이것이 출발이 돼서 이 시대의 한계를 뛰어넘는 모두가 그런 능절의 정신으로 남북 통일의 위협을 달성하는 그날까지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